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시다. 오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년부 친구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셨는데 어, 예수님이 이곳에 계시지 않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어디로 가신 걸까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만나기로 약속하신 갈릴리로 가셨어요. 예수님과 열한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에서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특별한 사명을 주셨어요. 사명이란 맡겨진 임무라는 뜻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과연 어떤 명령을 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만난 제자들에게 세 가지 특별한 명령을 하셨어요. 먼저 예수님은 가서 제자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기 전 제일 먼저 제자를 부르셨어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에게 찾아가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예수님을 믿는 제자로 삼아라는 임무를 주신 거예요. 그럼 누구를 제자로 만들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은 모든 민족, 모든 나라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맡기신 일은 세례를 베풀라는 거예요. 세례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한 사람을 향해 이 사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하고 많은 사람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세례는 새로운 제자들을 교회 안으로 초대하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친구에게 예수님을 믿어라고 이번에 전도했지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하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교회 안으로 초대하는 일을 우리는 감당해야 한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세 번째 임무로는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 왜 헌금을 내려야 하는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직 잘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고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제자들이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제자들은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어, 내가 예수님이 맡겨주신 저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을까? 아직 내 믿음도 연약한데 말이야. 제자들의 속마음까지 다 아시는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특별한 일을 잘 해내도록 주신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란다. 예수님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제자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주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어요. 바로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돕는 중요한 일을 맡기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제자들처럼 우리도 이 특별한 사명을 받았어요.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기억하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베풀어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돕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다고 함께 다짐합시다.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통해 복음을 전해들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끝! 수고하셨습니다.